산타랠리가 사실상 오늘 기준으로 산타랠리라고 거의 보여지는데, 산타랠리가 이 정도면 산타랠리를 볼 수 있죠. 개별 종목이 아니라 전체 종목이 난리가 나는 거는 쉽지 않은데 오늘 거의 산타랠리가 시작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오늘 굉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건 사실이긴 해요. 오늘 굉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만큼 한국 시장이 되살아난다 이렇게 보여져요. 유동성을 빠르게 넣을수록 좋은 거죠. 이 유동성의 비결은 이제 금리 하강 국면에 있다 보고, 금리 하강 국면 다시 보시죠. 지금 현재 미국채 금리를 보면 뭐 줄여도 비슷하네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미국채 금리 10년물 금리가 4.3에서 4.4 왔다 갔다 하고, 독일도 사실 2.5, 미국 채금 아니 독일 국채 금리가 2.5%긴 해요. 그러니까 한국도 사실 한 2.5% 하는 게 맞는데, 아니면 일본처럼 화끈하게 0.7% 하든지, 제 생각에 2.5%가 맞지 않나. 빠르게 이거 내려가지고 조금 어느 정도 안정을 취하는 게 best of best다. 사실 지금 고금리를 유지하는 곳들은 거의 없긴 해요. 영국, 미국, 그리고 이탈리 정도인데, 우리가 영국, 미국에 사실 비빌 바는 아니죠. 결국에 지금 저금리 기조로 인해서 한국의 시장에 돈이 다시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그만큼 좋은 모습이 계속되고 있다.